자, 오늘 여러분과 이제 함께할 그 컨텐츠는요, 뭐냐면은요, 고양이 스킬 동반자 장비 변경이죠? 요거 요거 이제 저도 없는데 한번 요거 모으는 거, 처음엔 아마 요거 만들고 있어요. 꿀벌레를 모으는 향기 힐하는 거 다들 아시죠? 요런 식으로 이거 이렇게 와서 필요할 땐 안 주고 필요 없을 때 와서 잘 줘요. 만피일 때 요렇게 힐 주는 거. 네. 그리고 수호방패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제가 써본 적은 없어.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한번 볼게요. 깔락깔락 거리다가 뭐 하는 건데, 그래서 응, 그래서 어디 지금 어, 도발을 한다. 저렇게. 어허, 어, 도발을 하는 방패입니다. 요거 얻는 거. 그리고 요거 요거 되게 좋은데요, 형님들. 제가 해, 써봤는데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이거 계속. 이게 뭐 공격력도 올려주고 방어력도 올려주고 뭐 기절 내성, 풍압 내성 이런 거 막 잘 걸어줘요. 독내성 뭐 이런 것도 걸어줍니다. 제가 뭐 삽 들고 가서 때리긴 하는데 이렇게 춤도 추고, 예. 뭐 그런 식의 버프 주는 음악이에요. 버프 주는 음악. 네. 요걸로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혼자 솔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예, 요거 요런 거 얻는 법 제가 오늘 한번 가볼게요. 자, 오늘 첫 번째로 이제 얻게 될 고양이 장비 발목기 벌레장이라고 있는데요. 발목기 벌레장. 여기가 이제 첫 번째 고양이 제가 지금 찍어놨는데 여기 있다고 뜨네. 테토루가 저 물음표 테토루죠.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은요, 뭐 정이나 찾기 힘드시다면 저기 보이시는 곳 있죠? 저기 앞에 정면에 보이시는 곳, 저기가 그 리오레우스 걔네 둥지입니다. 둥지에서 이쪽 반대편으로 나오면은 여기에 이렇게 십칠 번 캠프도 열 수 있고, 여기 아래로 가면 테토로가 있다고 하는데 뭐 어디 어디 짱 박혀 있는 건데, 위치는 이 고양이가 있는 위치는 다시 한번 내가 설명을 드릴게요. 나는 십사에서 안 나오고 십오에서 나왔다고. 왜 테토로가 도망간다. 이거 이거 도망가거든요. 쟤를 쫓아가야 돼. 빨리. 쟤를 찾으면 빨리 쫓아가라 그랬어요. 저 미니맵 빨리 보고 쫓아가요. 스태미나 물약 하나씩 꼭 드시고 저처럼 망나니 짓 하지 마시고. 자, 요런 식으로 오면 우리는 조사단이다 양, 너희는 부족한테 뭐가 있다. 그러면은 뭐라고 뭐라고 말하면서 부족의 일원으로 맞이해주지. 그냥 따라오기만 하면 벌레장을 주는 모양이야. 발목기 벌레장 받았습니다. 요런 식으로 나오네. 이거는 이제 고양이 찾고 따라오는 것만 약간 조, 조심하면 되는데, 일단 제가 찾은 위치는 고대 북캠프에서 십칠 번. 자, 이번에는 수호 방패 얻는 곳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 여기가 문제가 뭐냐면 여기로 이렇게 저는 한 번에 갈 수 있지만 또 하나 알려드리면은 여기는 캠프가 없잖아요. 그러면 다시 올 수가 없는 곳이에요.
My dearest thanks.
그래서 캠프가 없으면은 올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캠프 오는 법부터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 수호방패 얻는 거 지금 진행하고 있고 보여드릴게요. 캠프를 가는 법. 음, 일단 스태미너가 후달리니까 고기 하나 맛있게 먹어주고 뛰어야 하니까. 아이고 맛있다. 자, 이제 보여드릴게. 여기서 어떻게 가냐면 여기 위쪽으로 와요. 이렇게. 여기는 아시죠? 여기 어딘지는 아시죠? 여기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여기는. 여기로 와서 어디야? 여기 있어요. 개미들 들어가는, 개미 새끼들 들어가는 여기 있죠? 십오 번 캠프 뚫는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로 내려가면은 딱 이렇게 나와요. 여기 내려가면 이제 십오 번 캠프고, 보이시죠? 밑에서는 못 올라옵니다. 위에서 내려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요런 식으로 고양이들이 있어요. 보이죠? 자, 고양이 보이죠? 여기 와서 이제 말을 걸어요. 에? 말을 걸면은 이제 얘네들이 디아블로스 때문에 내 친구들이 도망갔다 뭐 이런 식으로 잡아달라고 합니다. 고야 그러면은 이 퀘스트를 받으면은 이제 맵에 고양이 표시가 생겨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겨요. 보여드릴게. 음, 지금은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데 이 퀘스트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저 고양이 한 마리씩 돌아다니는 모습으로 생겨요. 요런 거. 황야의 부족. 그러면은 맵에서 이걸 찍으셔갖고 이렇게 클릭을 해. 이거 표시하는 거 있죠? 그러면 표시해주잖아, 이렇게. 그러면 얘네들이 가는, 갈 때 또 막 달려가고 이러면 도망간다고 바로. 그러니까 조심조심 엎드려서 가셔갖고 요거 포획용 그물 있죠? 요걸 하셔갖고 뒤에 가갖고 이렇게 싸는 거야, 이렇게. 대충 해도 잡힙니다. 웬만해선 잡혀요. 진짜 막 여기다 쏘지 않는 이상 잡힙니다. 이렇게 쏘지 않는 이상 잡혀요. 이렇게 대충 쏴도 잡힙니다. 그냥 뒤로 이렇게 살살 가셔갖고 딱 쏘시면 된다고, 이렇게. 그걸 세 마리 잡으면은 다시 여기 오시면은 내가 퀘스트를 완료로 알고 있어요. 걔네를 세 마리 잡아갖고. 네, 그러면 수호 방패를 얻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자, 이번, 이번 편은 육산호의 대지에 와서 격려의 음악을 얻는 편. 음, 고양이 장비에서 고양이 새끼 어디 있어? 고양이 새끼 어디 있어? 어. 격려의 음악. 자, 아니 뭐야 이 새끼.
격려의 음악 그거 있죠? 뿔피리 가장 선호하는 거, 그거 얻는 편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육산호의 대지 이제 십 번 지역 정도에 가면은 보시면 십 번 지역을 대충 찍어요. 그냥 십 번 어딨어? 이제 십 번 지역 쪽으로 가면 돼요. 그러니까 내려가서 오른쪽이지? 보여드릴게. 십이 번 쪽 캠프에서 나와서 여기로 쭉 타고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꺾으면, 얘는 신경 쓰지 말고 음. 오른쪽으로 꺾어요. 그러면은 제가 발견한 곳은 뭐 이 근처인데, 난리 났죠 혼자? 예, 제가 발견한 곳은 이제 이 근처입니다. 이 근처. 이 근처 어디서 이제, 아, 여기서 발견돼요. 여기서. 여기 위치가 여기에요. 저는 싸웠던 위치가 여기입니다. 퀘스트가 끝나서 나오진 않는데 싸웠던 위치가 여기에요. 그러면은 얘네가, 얘네를 다 잡어. 그냥 치치야크를 타고 있어요. 얘네들이 여자리에. 그러면은 방금 보셨죠? 내려오는 경로? 여기서 나와갖고 여기서 나와서 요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아래로 확대해드리면 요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오시면은 여기에 딱 도착을 하는데, 내려오는 길 보셨죠? 여기에 치치야크 타고 있어요. 저는 여기에 타고 있었어요. 다른 분들은 어디에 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타고 있거든요. 여기에 딱 하고 나면은 얘네들이 치치야크를 해치워라는 별 네 개짜리 퀘스트를 줍니다. 그런데 요걸 이제 나가갖고 이제 나가서 조사 거점으로 가요. 아이씨, 아하, 이 모기 새끼. 아, 아이고, 이씨, 야, 이씨, 야, 이 모기 새끼야. 이 새끼야, 올려치기. 아유. 자, 나와서 조사 거점으로 갑니다. 자유에서 있나? 자, 여기 있죠? 요 퀘스트를 줘요. 쟤네들을 해치우면. 네. 요거를 받고 들어와서 얘네 두 마리를 잡으면 돼요. 얘네 두 마리를 잡고 저기 어디로 가라 그래요, 이제. 네? 이걸 잡고 나면은 저기 어디로 찾아오라 그러는데 그 길이 아주 더럽습니다. 그 가는 길이 잘 찾아가셔야 되는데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이 가는 길이 좀 더러워요. 이거 잘 찾아가셔야 됩니다. 이거. 여기서 나가갖고 보세요. 진짜 더럽습니다. 가는 길이 좀 이상해요. 좀 막 한 번도 안 가본 길 있죠? 막 몬스터만 잡는 사람들한테는 뭐 한 번도 안 가본 생소한 길 막 그런 데로 오라고 하니까 요거를 찍어놓고, 예, 잘 가란 대로 따라 잘 가야 돼. 저기로 가는 길이 이제 여기서 캠프에서 나와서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로 뛰어, 뛰어내립니다. 그래서 완전 뛰어내려서 요쪽 길 있어요. 요쪽 길 보면은 완전 새길 보이죠? 여기. 네, 요쪽으로 와야 돼. 그래서 이제 요것만 찾으면 여기서부터는 가기 쉬워요. 그냥 올라타기만 하면 되고 슬링어 타고 날아가면 되고 하, 하는데, 자, 요쪽으로 해서 쭉 올라가시면 요렇게 여기 타고 올라가서 얘한테 가면은 이제 뿔피리를 줍니다. 네, 요거까지는 이상이고, 자, 이제 다음 거 가볼게요. 자, 이제 테토로의 테토로 장비. 자, 이제 네 번째 장비인가? 네, 다섯 번째 장비죠. 있는 걸로는 이제 여기 이거 갈 때는 약탈의 칼 받아야 되는데, 이거 갈 때 형님들 중요한 거 꼭 날고기를 하나를 챙기세요. 퀘스트에 필요하다고 합니다. 넌, 나는 몰라요, 이거 필요한지는. 일단 챙기라고 합니다. 날고기 하나를 챙겨가도록 하자. 그리고 여기는 자꾸 그 이상한 거 걸리니까 음식을 먹도록 합니다. 자, 음식 먹어주고, 도끼 골짜기 최하층 십삼 번 구역 노련한 수인족 학자에게 말을 건 뒤 십삼 번 구역 최하층 일 층 십삼 번 구역 여기 있죠? 찍으세요. 저런 거 있으면 찍고 갑니다. 저 사람한테로. 할아버지한테 갑니다. 자, 어디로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저도 안 얻은 거라서 가보도록 합니다. 풀 영상으로 올릴게요. 요거는 와서 말을 겁니다.
Oh my, oh my.
골짜기에 약탈 부족한 테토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척이 느껴지지 않는군요. 이것의 모습에서 느껴지는 식량도 오케이. 뭐 이렇게 말하는 건 이렇게 말하는 거고. 자, 이제 말을 걸고 십오 번 지역에서 다시 학자를 만날 수 있는데, 자, 조사 거점으로 한번 갔다 와봅니다. 자, 십삼 번 구역에서 말을 걸고 조사 거점으로 갑니다. 자, 이제 위치가 바뀌어 있나? 자, 어, 십삼 번 구역에 있던 애가 없어졌지? 로딩을 한번 때리니까. 자, 가볼게요. 자, 십삼 번 구역에 있던 애가 없어졌어. 내려와서 다시 십삼 번으로 가보자. 할아버지도 없어졌고 이제.
여기 오도가람 발자국 있고. 냅둬요. 건들지 않습니다. 자, 아직도 있네, 이 할아버지. 어, 고양이로 바뀌었다. 다시 십삼 번으로 오는 겁니다. 십오 번 가는 게 아니고. 도망가죠? 놓쳐버렸다. 십삼 번으로 오면 돼요. 자, 안내벌레를 짜차 따라가 보자 라고 말하죠. 오른쪽에 고양이가. 음, 십오 번 구역으로 가라 하는구나, 결국엔. 오케이. 제가 도망다니다가 십오 번 구역으로 오나봐. 그리고 십오 번 구역에 와, 여기로. 구멍을 파고 들어오면. 자, 여기서 운반개미의 짐은 뭐야? 자, 테토로가 맵 밖으로 도망가죠? 자, 저걸 도망가면 또 놓쳐버렸다. 양. 주인님, 숨어서 상황을 살피자. 이때 뒤로 가라 그랬어요. 뒤로 가라 그랬어요. 이렇게. 맵 끝쪽까지 다시 가버린다. 아이르의 조언대로 근처에서 네모 버튼을 눌러. 날고기 어딨어, 날고기. 자, 날고기를 내려놨어. 여기다가. 날고기를 하나 준비해서 저기다 내려놓으세요. 저 앞에 고양이 올라갔죠? 내려놓고 뒤로 가. 좀. 무섭게 하지 마세요. 길고양이라서 무섭게 하면 안 와요. 자, 왔죠? 저거 오죠? 그래서 날고기를 하나 다 갖고 오라 그랬구만. 자, 뒤에서 보세요. 뒤에서. 슬쩍 봐줍니다. 오른쪽 위에. 자, 와서 고양이 먹죠? 고기, 길고양이라서. 자, 어, 몰려들었어. 자, 난리 났죠, 지금? 고기를 먹는 건지, 뭐 춤을 추는 건지. 자, 우리 식량이다, 저리 가라고 하죠. 지금 내가 준 건데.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제. 자, 약탈자의 칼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성공했습니다. 자, 테토로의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고 나면 마을에 오면, 조사 고점에 오면 요거에 느낌표가 떠 있어요. 받아볼게요. 꼭 부탁드리고 싶은 조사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죠. 이제 퀘스트 달라는 겁니다. 가, 가자뷰? 예. 언어조사. 가자뷰의 언어조사 라고 하네. 아, 가자뷰가 얘네들이야? 아, 저게 얘네들입니다. 저게. 저, 으악 하고 소리 지르는 애들 있죠? 음, 저게 얘네들이었네. 응? 레이기 해놨 거고.
와, 진짜 대박인데?
숨겨놨네.
예, 완전 위에 있는데, 와, 여기는 내가 보기엔 사냥하다가는 절대 안 갈 길이야.
숨겨놨어.
오케이, 됐다. 이제 조사 거점으로 복귀를 하고, 자, 조사 거점으로 복귀를 해서, 아, 이게 또 밤까지 기다려야 되는 퀘스트네. 와, 진짜 너무하다, 이거.
이야,
아니, 위쳐처럼 넘기는 것도 없잖아, 이거는.
없죠. 시간 진짜 지나야 돼.
예, 그냥 마냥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로. 이제 여기 앞에 탐색으로 오셔갖고 밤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마냥 가만히 계세요, 그냥. 라면 하나 끓여 드시고. 잡아도 된다고 하니까 잡아야지, 그럼. 음, 오케이. 다 잡아달라 그러네. 잡는 게 맞는 거네, 그러면. 저 할아버지가 들어와 달라 그러니까. 가는 길에 있는 걸 다 잡아요, 일단. 예, 아무리 뭐 다치지 말게 하라고 뭐 말은 했어도 일단 잡아야지. 내가 템을 받아야지. 얘네들 생명이 중요한가? 가자바한테 들키지 않게 들어가자 라고 하네. 여기로, 여기로 들어갈 수 있네. 이 퀘스트를 하면은. 원래 여기 안 들어가지는데. 춤추는데 정신이 팔려 전혀 몰랐어 라고 하면서, 어, 오케이. 요런 식으로 해서 받는 건가 봐요. 자, 폭탄병 받았습니다. 마지막. 안녕하세요, 무단횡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